신났죠? <웃음> <웃음> 왜 이렇게 신났죠? 이시진 <laughs> 너무 많이 먹었지 라야. 배가 너무 부르지? 아기곰 아빠곰 뚱뚱해 엄마곰 날씬해 날씬 <laughs> 엄마도 날씬 <laughs> 아빠도 아빠는 뚱뚱하다며 <laughs> 아빠도+ 아빠는 안해 아빠도, 아빠. 아빠도 날씬해 아빠 날씬해 엄마 <laughs> 너는 <응. 나도> 거짓말쟁이 <laughs> 날씬+ 날씬 엄마도 날씬 아빠도 함 해줘라 날씬+ 날씬 아빠도 날씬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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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 날씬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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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날씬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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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나이신? 날씬? 날씬? 아, 아빠도? 나신 날씬? 엄마도? 나신 아빠도? 나이신? 그만하지 나신 <laughs> 롤러 반짝 반짝이야. 반짝 작은 별 아빠도? 아름답게 깨비치. 빛이 내눈쪽 나비 목소리 왜저래라 응? 나비 목소리가 어떨 거란 편견을 버려. 아 <laughs> 어, 그렇구나. 미안해 나비야. 그래 사과를 받아줄게. 너너왜 반말하니? 응. 너는 왜 반말하는데? 어 <laughs> 내가 몇 살인지 알아? 세 <laughs> 살. 그건 3살. 너가 세 살이잖아. 나몇 살? 세 살. 아니 이리 나비야 나랑 놀자 어 지금은 좀 바빠서. <laughs> 아이 노래 너마 공룡아 안녕! 나랑 놀자 무엉이야 나랑 놀자 엉멍이야 나랑 놀자 나비야 나랑 놀자 다 같이 으쓱 으쓱 자란 잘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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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, 잘한다. Oh.